거창 제4회 아리미아 축제인데요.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. 아리미아라는 거는요, 무슨 뜻이냐면 옛날에 거창을 아림이라고 했거든요. 아림 초등학교 할 때 아림. 그런데 그 아림을 예쁘게 부르다 보니까 아리미아, 아리미아 이렇게 됐답니다. 아리미아 축제 창포원에서 하고 있거든요. 놀러오세요. 먹거리도 있고요. 볼거리도 많고요. 그렇습니다. 이거 언제까지 하나요?
일요일까지 하면 돼요. 일요일까지.
다음 주 일요일.
아니, 이번 주.
이번 주 일요일. 아, 예, 감사합니다. 꽃도 생화 전시 생산자 협회에서 나와가지고 굉장히 싸게 팔고 있습니다. 거창 창포원에 오면은 지금 작약길도 걸을 수 있고요. 창포꽃도 피어서 너무 아름답는데 또 아리미아 꽃 축제까지 하니까 볼거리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첫날이니까요. 한번 관심 가져보세요. 감사합니다. 거창 창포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.